오늘 광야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도성을 세워 나가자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도성을 세워나가자. 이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말을 여러분 이 광야 시리즈 하는 내내 많이 듣게 될 텐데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광야가 돼버렸어요. 척박한 땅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땅에 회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가인, 아담과 하와의 자손이었던 이 가인은 자신의 동생 아벨을 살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가인이 살인을 하고 난 다음에 들었던 마음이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왜 두려움이 임했냐면 내가 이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고요. 내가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조차 받을 수 없겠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 죄로 인한 두려움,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그 두려움. 그래서 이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그가 했던 행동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에덴 동쪽 놋 땅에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의 이름이 에녹입니다. 근데 그 에녹의 이름을 따 성을 만들었는데 그 성의 이름이 에녹입니다. 에녹. 오늘 본문 창세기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가인은 성을 만들었어요. 그 성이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 도시예요, 도시. 그 성의 기능은 뭐냐면 그가 하나님을 떠나 더 이상 나를 보호해 줄 자가 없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견고한 성을 쌓습니다. 어떻게 쌓느냐? 높이 쌓습니다. 누구든지 이 성을 넘어와서 나를 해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죄를 짓고 나서 최초로 한 일은 도시를 건설하는 일이었어요. 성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성의 이름이 에녹이고, 두 번째 나오는 성의 이름은 너무나도 유명한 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알 겁니다. 기억나는 여러분 성이 있습니까? 창세기 나오는? 사실 성경에는 바벨 탑이라고 탑 얘기가 하나도 없는데 높이 쌓았기 때문에 탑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성경에는 탑이라는 얘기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바벨도 성입니다. 성. 더 높이 쌓았죠. 결국에는 이 성을 인간은 쌓고 살아갑니다. 왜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은 성을 쌓고 살아가요. 자신의 도성을 쌓고 살아가죠. 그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 성이 나를 보호해 줄 것이다. 여러분, 이 성은요, 성경에서 하나님 만드신, 하나님 만드신 것은 에덴 동산만 하나님 만드셨어요. 에덴 동산과 대치되는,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성이에요, 성. 따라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성은 하나님과 대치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가인의 후예들이 그곳에서 함께 살면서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그 문화가 뭐냐면 일명 가인의 문화인데, 가인의 문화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난 인생, 우리 스스로, 나 스스로가 지킨다. 결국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을 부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일명 가인의 문화라 그래요. 가인의 문화. 그래서 여러분, 문화라는 것은 서로 모여 살다가 보니까 서로 경쟁하게 되고, 처음에는 경쟁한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지키려고 만들었는데, 어, 살다 보니까 저기에 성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럼 우리 들어와서 살게 해달라 이러면서 점점 점점 도시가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인의 후예들은 도시 속에서 문화와 문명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그래서 가인의 후손들에게서 어떤 자들이 나오냐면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나오고요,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의 조상이 나오고, 여러 기구를 만드는 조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하면 이제 기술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 기술들로 문명과 문화가 발달이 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요, 인간이요, 하나님을 저버린 인간이 그 손으로 만든 것이 결국에는 뭐냐면 하나님을 대신할 것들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상이 거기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한단 말이에요. 솔로몬을 통해서 짓는데 이 성전을 지을 기술자, 최고의 기술자는 이스라엘에 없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은 우상을 만들지 않는 민족이기 때문에 손기술이 발달을 하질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손기술이 참 발달한 나라입니다. 그런 거 보면은 불교 문화가 얼마나 많이 꽃피웠습니까? 저, 저기 가보십시오. 경주 한번 가보십시오. 석굴암 등등. 전국에 우리나라 이 손기술에 대단한 이, 근데 그 손기술로 만드는 게 뭐예요? 우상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우상. 결국에는 이 도시 문화, 도시에서 사실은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선한 것이 안 나온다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신들만의 문화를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 도시들이 점점 점점 발달하면서 도시는 모든 죄악의 온상이 되었고 죄가 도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도시에 살다 보니까 문명이 발달하니까 사람들이 도시에 몰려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잖아요. 근데 그 갈대아 우르가 당시에 도시예요, 도시. 그럼 도시가 발달한 곳엔 반드시 우상이 있고 그 우상을 통해서 먹고 사는 기술자들이 있을 텐데, 아브라함의 가문이 사실은 우상 만드는 가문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나오라 그랬어요. 나오라 그랬어요. 나와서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했는데 그 땅은 결코 도시가 아니었어요.
철학자인 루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도시는 인류의 가르침이래요. 참, 예. 결국에는 사회가 도시화되어 가면서 더 많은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고 더 많은 죄악이 성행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도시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도시에 살아가는 우리가 여기서 예수 믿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광야에 살아가는 것도 척박한데 이제는 우리가 도시 속에서 살아가요. 가인의 후예들이 만들어 놓은 그 문화와 문명이 발달한 도시 속에서는 전부 다, 거의 다가, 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들 투성입니다. 그런 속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건 보통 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보통 은혜가 아니라는. 따라서 이런 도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참 이 밤에 여러분 덥고 피곤하시죠? 네. 집에 가서 편히 샤워하고 주무시면 되는데 왜 굳이 여기 나오, 나오셨습니까? 이 기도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미련한 짓이죠. 미련한 짓이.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도시 속에서 역행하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도시가 가는 방향을 가면 우리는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 안 계세요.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금요일 밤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많은 분들이 휴가를 떠났는데 이 시간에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한다는 것을, 아, 우리가 도시의 문화를 따라 살아가면요, 여러분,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육체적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을 따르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는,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육체에 내어주는 삶이 아니라 성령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그 광야에서, 그 도시에서 불러내신 것이고, 저와 여러분도 오늘 밤에 불러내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이곳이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전혀 차원이 다른 이곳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밤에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만의 도성을 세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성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성을 세워나가는 일에 역행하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머물게 될 것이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도성이 아닌 하나님의 도성을 함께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에 여러분 기왕 나오셨으니 하나님의 도성을 함께 세워나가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성이 우리 교회를 통해 굳건히 세워져 나가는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